좀 아쉬운 경기였던 것 같고요. 마지막까지 좀 버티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강원의 지금 현실인데, 분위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좋아지긴 했지만 경기 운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미숙한 부분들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들어와서 지금 6연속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게 각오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앞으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정을 해야 될 것 같고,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제가 들어온 이후로 승리를 원하고 계시지만 그런 감이 아직 나질 않는 것 같아서 좀 죄송스럽고, 사실 오늘 뜻밖의 부상들이 나오다 보니까 계획했던 대로 좀 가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찬스를 못 만든 건 아니지만 역시 결정력에 있어서도 좀 더 훈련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렇지만 지지는 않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가져갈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좀 잘 쉬고 다음 주에 있을 경기에 대비해서 또 잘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계속 안 좋았던 무릎 쪽인데 일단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빠른 시간에 병원에 가서 진단을 좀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훈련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예. 저희 홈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다음 경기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잘 준비하겠습니다. 기대 이상으로 지금 해주고 있다고 생각하고, 사실 슈팅 블로킹을 하면서 약간 발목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중앙에서는 굉장히 큰 역할을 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온지 며칠밖에 되지 않은 선수들도 있기 때문에 글쎄요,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적절하게 좀 잘 선수들 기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글쎄요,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분위기나 이런 건 되게 좋은데 역시 경기장 안에 들어가면 그런 경기 운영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더욱더 저희가 성숙해져야 된다 생각하는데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좀 더 자신 있게 선수들이 좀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죠.